공공정책 폐기 결정 나면 시민참여 절차는 공공정책 폐기 후 시민참여 절차는 중요한 법적 절차로 해당 정책에 영향받는 시민들이 의견을 제시하고 정책을 재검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폐기된 정책에 대한 공공기관의 공식적인 설명이 이루어져야 하며 시민들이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공청회나 토론회가 개최됩니다. 또한 관련 법령에 따라 일정 기간 동안 시민 의견을 접수하고 이를 반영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. 법적으로 시민들이 제기할 수 있는 요구사항이나 이의를 공공기관은 반드시 고려해야 하며 불합리한 절차나 불투명한 결정에 대해서는 법적 대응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공공기관이 시민의 의견을 수렴하지 않거나 그 과정이 불투명하게 진행되었을 경우 법적 절차를 통해 행정심판이나 소송을 제기할 수 있으며 시민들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적극적인 법률적 조력이 필요합니다. 이를 위해 법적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각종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